패기를 보여줘.
복종하거나 쓰러져!
지켜보죠. 갚아주마.
약해 빠져. 누가 남을지 보자고. 타올라라! 이 몸이 본쟁이다! 사라져라!
대가를 치러야 할 내가 돕게 해줘.
타올라라!
상대를 잘못 골랐어.
죽어가는 영혼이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!
백화만개.
난 죽지 않아. 하지만 고마워. 전발을 내놓으라!
천명을 받아라.
난 죽지 않아. 하지만 고마워. 사라져라!
내가 돕게 해줘.
타올라라! 세상을 평정하리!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죽어가는 영혼이 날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!
오겠지.
음, 망자의 재림!
약해 빠졌고. 사라져라!
이 싸움은 피할 수 없. 내가 돕게 해줘.
타올라라! 전발을 내놓으라!
백화만개.
난 죽지 않아. 하지만 고마워.
놓칠 수 없어. 내가 돕게 해줘.
죽어가는 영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!
타올라라! 세상을 평정하니!